중년의 연애는 젊을 때와 완전히 다릅니다. 외모, 조건, 경제력보다 훨씬 더 중요한 기준이 생기기 때문이죠. 오늘은 돈이 많지 않아도 사랑받는 중년의 법칙, 이 심리학적 원리를 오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중년이 되면 연애의 기준은 단 한 가지로 좁혀집니다. 바로 안정성입니다. 젊었을 때는 설렘, 자극, 외모가 크게 작용하지만 중년은 정반대입니다. 삶이 이미 충분히 복잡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년은 묻습니다. 이 사람이 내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가? 불안하게 만드는가? 연애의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아주 단순해집니다. 조건이 아니라 감정의 안정성이 일 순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에게 두 가지 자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물질적 자원, 돈, 직업, 생활력, 그리고 심리적 자원, 말투, 배려, 감정 관리 태도. 중년은 이 중에서 심리적 자원을 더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왜일까요? 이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지치는 상황을 본능적으로 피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사랑받습니다. 말투가 부드러운 사람, 감정 조절이 되는 사람, 작은 말도 존중 있게 하는 사람. 이 세 가지는 돈보다 훨씬 강력한 매력입니다. 중년에게 사랑받는 사람들은 특징이 아주 명확합니다. 말이 부드럽다. 중년은 언성을 높이거나 상대를 몰아붙이는 대화를 싫어합니다. 말투가 곧 매력입니다. 감정 기복이 적다. 감정 조절이 잘 되는 사람은 중년에게 안정 그 자체로 느껴집니다. 상대의 삶을 비난하지 않는다. 중년은 이미 삶의 상처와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판단하는 사람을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부드러움, 안정, 존중. 이 조합은 돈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중년에게는 호감이 크게 작동하는 정확한 순간이 있습니다. 힘들 때 지지를 받을 때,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이 말이 중년에게 가장 깊게 들어갑니다. 있는 그대로 인정받을 때, 당신은 지금도 충분해요. 이 메시지를 주는 사람에게 중년은 마음을 엽니다.
중년의 사랑은 자극이 아니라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연애를 결정짓는 요소는 거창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아침 안부, 가벼운 문자, 식사를 챙겨주는 말, 작은 약속을 지키는 태도, 이런 생활의 온도가 중년을 가장 감동시키는 포인트입니다. 사랑은 거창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한 배려는 조건보다 훨씬 오래갑니다. 중년에게 사랑은 화려하거나 큰 게 아닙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말투가 부드럽고 감정이 안정되어 있고 상대를 비난하지 않고 일상 대화가 편안하다면 그 사람은 중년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됩니다. 중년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사람 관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다시보기 연애편.